어학 성적을 그렇게 많이 요구하지 않는 대학교를 희망하실 경우에는 어학 성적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도 4학년에 교환학생을 가는 거기 때문에 4학년도 충분히 교환학생을 갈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만약 비자 받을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 이미 해외에 지금 나와 있어서 내가 한국에서 비자 준비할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 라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송금할 때는 시중은행보다는 모인을 이용하자. 안녕하세요, 연수입니다. 제가 한 1년 정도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업로드를 안 하다가 이제 저희 교환학생을 앞두고 이제 다시 유튜브를 채널을 좀 열심히 관리해보고자 이렇게 다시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1년 만에 올리는 영상을 어떤 주제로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이제 교환학생을 준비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 또는 저도 교환학생을 준비하기 이전에는 잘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저같이 교환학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컨텐츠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저는 체코로 교환학생을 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정보는 다 체코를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린다는 거를 조금 참고하셔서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교환학생에 대한 오해와 그 진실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모입니다. 높은 어학 성적을 요구하는 데를 희망하신다면 당연히 영어 공부를 많이 하시고 잘 하셔야겠지만 어학 성적을 그렇게 많이 요구하지 않는 대학교를 희망하실 경우에는 어학 성적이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기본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지원 자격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학교마다 그리고 나라마다 요구하는 어학 시험의 종류도 다르고 어학 성적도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교환학생을 계획 중이시라면은 사전에 미리 알아보시고 거의 걸맞게 준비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X입니다. 저도 4학년에 교환학생을 가는 거기 때문에 4학년도 충분히 교환학생을 갈 수 있습니다. 저도 코로나 때문에 2, 3학년 때 교환학생을 못 가고 4학년 1학기에 교환학생을 가는 거고요. 물론 학교마다 학교 규칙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저희 학교 같은 경우 4학년 1학기까지는 교환학생 가는데 큰 무리가 없고 심지어 4학년 2학기도 갈 수는 있습니다. 갈 수는 있지만 5학년을 한 학기 더 다녀야 된다는 조금 리스크가 있어서 추천해 주진 않더라고요, 교류처에서도. 하지만 원하면은 4학년 2학기에도 갈 수 있고 4학년 1학기에는 무조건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4학년이라고 아니면은 조금 늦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바로 포기하지 마시고 학교에 문의해 보셔가지고 혹시라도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가시는 거를 저는 정말 추천드립니다.
X입니다. 비자 관련해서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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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말이 너무 많고, 저는 정말 꽤나 고생을 하면서 비자를 받은 사람으로서 제가 비자 관련된 컨텐츠는 이 영상이 업로드 이후에 이어서 업로드를 할 예정이거든요. 혹시라도 체코로 교환학생이나 아니면 장기 비자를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보고 준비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번 질문에 대한 답은 X인데요. 이것 역시 나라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체코를 기준으로 한다는 점 먼저 꼭 유의해 주시고, 체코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체코는 유럽에서도 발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국가들이 자국에서도 비자 발급이 가능할 텐데요. 근데 체코는 조금 아이러니하게도 체코 자국에서는 비자 발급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찾아보니까 체코는 한국에서 비자를 발급받고 출국을 하거나 아니면은 주변에 이제 오스트리아나 비엔나 같이 체코 주변 국가 제3국에서 비자를 받을 수 있다고 해서 꽤나 번거롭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저도 가급적이면 한국에서 비자를 받기 위해 굉장히 고군분투했습니다. 다만 한국이 이제 서류나 이런 거 준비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비자 받는 거를 조금 추천드릴 뿐이지, 한국에서 만약 비자 받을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 이미 해외에 지금 나와 있어서 내가 한국에서 비자 준비할 시간이 없는데 어떡하지? 라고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X입니다. 일단 우선 저의 경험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기숙사비 보증금을 납부하기 위해서 해외 송금을 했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이게 장기간 거주하는 기숙사 보증금이다 보니 거의 금액 100만 원 가까이 됐던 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찾아보다 저도 당연히 시중은행을 이용해야 되는 건 줄 알고 찾아보는데 시중은행은 수수료가 정말 많이 비싸더라고요, 해외 송금을 할 때. 네, 사실 저는 제가 교환학생 준비하면서 제일 아까운 부분이 모든 수수료들이었어요. <laughs> 해외 송금할 때 드는 수수료가 됐든 비행기 수수료가 됐든 비자 발급 수수료가 됐든 저는 수수료가 가장 아깝다고 생각한 사람이어서 찾아보던 중에 이제 알게 된 게 해외 송금 어플인 모인입니다. 일단 모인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바로 이제 저같이 교환학생이나 아니면 어학연수를 가시는 분들은 이제 유학생 인증을 하시면 송금 수수료가 0원입니다. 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기숙사 보증금을 좀 빨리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이제 납부를 해야 되는데 찾아보니까 시중은행보다 모인이 4배 정도 훨씬 빠르다 하더라고요, 송금 속도가. 그래서 진짜 그런가 하고 약간 반신반의하면서 저도 이제 송금을 진행을 했는데 정말 놀랍게도 정확히 제가 오후 3시쯤에 송금을 했는데 그날 당일 한 11시쯤? 네, 저녁 밤 11시쯤에 송금이 완료됐다고 이렇게 뜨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제가 확인을 해봤죠. 기숙사에 문의를 넣어 이메일을 보내가지고 지금 송금 됐다고 하는데 확인되냐 했더니 바로 답장이 와서 보증금 납부 잘 됐다라고 해서 오, 그 속도에 또 한 번 놀랐고, 저는 사실 제가 걱정이 많고 <laughs> 되게 많이 불안해하는 성격이어서 고객센터가 전 중요하다 생각해도 이게 어떻게 보면 해외 송금이라는 게 돈이 걸린 문제다 보니까, 근데 고객센터 놀랍게도 밤낮이 없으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3시에 딱 송금 보내놓고 좀 걱정이 되고 불안해서 저녁 8시쯤에 혹시 이상이 없는지 뭐 다른 문제가 생긴 건 아닌지 걱정이 돼서 8시쯤에 고객센터에 전화를 드렸는데 일단 8시에 고객센터가 운영된다는 것 자체가 놀라웠지만 그 시간에 이제 잘 받아주셔가지고 되게 친절하게 응대를 해주시는 걸 보고, 특히나 지금이야 제가 이제 한국에서 해외 송금을 했지만 예를 들어 이제 시차가 많이 나는 국가에서 한국으로 돈을 보내야 될 경우가 생기게 되면은 그럴 땐 정말 시차 때문에 고객센터가 전화를 안 받으면 너무 불안하잖아요. 문제가 생겼는데. 그래서 시차 상관없이 고객센터를 통해서 이런 문의에 대한 답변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가장 매력 포인트로 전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다? 해외 송금할 때는 시중은행보다는 모인을 이용하자. 모인 아주 강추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교환학생을 준비하기 전에 가지고 있던 오해와 그에 대한 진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제 영상이 교환학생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제가 다루지 않은 내용들 중에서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아니면 걱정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댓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제 비자와 관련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